친정 엄마를 잃은 후 며느리가 제 검진 결과를 숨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2주 전 민지가 종합검진을 예약했습니다. 일주일 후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 결과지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며칠 후 민지가 병원과 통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걱정되는 마음으로 민지 방에 들어가 책상을 봤습니다. 제 검진 결과지가 놓여 있었는데 대부분 정상이었지만 한 페이지가 형광펜으로 표시되어 있었어요. 추가 정밀검사 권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CT, MRI, 조직검사 예정이라고 적혀 있었고 다른 서류엔 암보험 가입 안내가 있었습니다. 휴대폰 메모장에는 병명이 아직 확정 아니지만 예상 치료, 기간 6개월, 예상 비용 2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손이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그런데 책상 구석에 사진이 있었어요. 병상에 누워 계신 사돈댁 사진. 뒤집어 보니 2022년 12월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민지 어머니는 병을 앓게 되고 2개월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엄마에게 쓰는 편지가 있었는데 글씨가 눈물로 번져 있었어요.
검진 받으라고 했어야 했는데, 엄마가 괜찮다고 할 때 더 강하게 말했어야 했는데, 내가 엄마를 지켰어야 했는데.
노트에는 시어머니 건강관리 계획이 빼곡했어요.
절대 엄마처럼은 안 돼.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병원 가야 해. 이번엔 꼭 지킬 거야.
민지를 불러 사진을 보여주며 물었어요. 민지가 사진을 보더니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2년 전 엄마가 몸이 안 좋다고 했는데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검진 받으라고 강하게 말하지 않았다가 엄마가 쓰러졌어요. 병원에 갔더니 이미 손 쓸 수 없었고 2개월 만에 돌아가셨어요. 제가 제대로 챙겼으면 엄마가 그렇게 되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검사 받으셔야 해요. 어머니 검진 결과에 정밀검사 권장이 나왔을 때 너무 무서웠어요. 엄마 때가 생각났어요. 호스피스 자료와 요양병원 자료는 전부 최악의 경우를 준비한 거였어요. 엄마 때처럼 준비 없이 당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어머니한테 말씀 못 드렸어요. 어머니 걱정하실까봐.
민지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엄마는 못 지켰지만 어머니는 제가 지킬 거예요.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와도 어머니 곁에 있을게요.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민지의 목소리가 절규처럼 들렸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민지야, 고마워. 나를 이렇게 지키려고 해줘서. 너는 진짜, 진짜 착한 며느리야.